네. 자, 지난 시간에 behavioralism 그 행동주의적인 입장에서 학습을 설명한 거에 이어서 오늘은 그 이성주의적인 입장에서 인지적인 그 심리학자들이 어떤 주장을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가장 대표적인 학자가 어시벨인데요. 어시벨은 subsumption 이론을 통해서 학습은 의미 있는 학습을 할 때 비로소 학습이라는 것이 이루어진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So learning takes place through a meaningful process of relating new event or items to already existing cognitive concept or proposition. 이런 설명을 하는데요. 그래서 학습은 반드시 어떤 의미 있는 과정을 통해서만 이루어진다라고 해요. 이 의미 있는 과정이라는 것은 뭐냐면 어떤 relating a new information, new event, new item. 새로운 정보나 새로운 사건, 새로운 아이템은 어떤 거랑 항상 relationship이 이루어지냐면 already existing cognitive concept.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컨셉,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proposition하고 relating을 했을 때만이 의미 있는 과정이 이루어지고 이런 의미 있는 과정을 통해서만이 학습이 이루어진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learning이라는 것은 크게 두 가지, rote learning이라는 것이 있고 meaningful learning이라는 것이 있는데 지금 아슈벨이 주장하는 이 subsumption 이론은 이 meaningful learning을 의미하는 거예요. meaningful learning과는 좀 다른 개념이 바로 rote learning인데 이 rote learning이라는 것은 acquiring a material as discrete and relatively isolated entity in an arbitrary fashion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우리가 뭐 전화번호라든지 뭐 우편번호라든지 이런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컨셉하고 연결이 안 돼. 그냥 뭐 arbitrary 임의적인 방식으로 내가 전화번호를 외우는 거야. 내가 임의적인 방식으로 내 우편번호를 외운단 말이에요. 어떤 내 relationship이 없어. 내가 가지고 있는 cognitive structure하고 전혀 관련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처럼 이 그림에 나와 있는 것처럼 막 산발적인 정보들을 내가 한마디로 그냥 암기하는 거야. 암기. 그쵸? 그렇게 되면 굉장히 빨리 잊어버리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 rote learning은 분명히 이렇게 외울 수는 있어. 막 discrete information이죠. isolate information이야. 어떤 외울 수는 있어. 하지만 이것이 retention으로 가는 것은 꽤 짧다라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그 정보를 내가 계속 가지고 있기에는 굉장히 어렵다. 내가 retention으로 좀 오래 가져가려면 어떤 학습이 이루어져야 되냐면 meaningful learning이 일어나야 된다. 그것이 바로 subsumption인데요. 포섭을 해야 된다라는 거야. 정보를 포섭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정보를 포섭하려면 어떤 포섭 그 과정이 이루어져야 되냐면 relating and anchoring new material to relevant established entity in cognitive structure. 우리의 인지 구조 안에서, 이 cognitive structure 안에서 실제 established entity하고 new material과 relating이 되는 과정을 통해서 정박을 시키는 거야. 어떤 정보를 막 새로운 정보를 내가 이렇게 학습을 하게 되면 이런 새로운 정보들이 서로 관련이 있단 말이야. 어? 그래서 하나의 정보로 큰 덩어리로 anchoring이 됐을 때 비로소 나는 그것을 내 걸로 retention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근데 예를 들면 그런 거지. 내가 정보를 공부를 하는데 과일 이름을 내가 계속 공부를 하게 되면 아, 이것은 fruit, name of fruit이야. 어? 그지? 뭐 열대 과일 공부하고 이거는 그냥 우리 한국에서 먹을 수 있는 과일들, 이런 여러 가지 과일들을 공부를 하게 되면, 과일 name을 공부를 하게 되면 동물 name은 이거하고 상관이 없단 말이야. 어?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내가 이 정보는 잊어버리게 된다는 거죠. 어? 우리가 영문학과에서 공부하는 내용들이 있어. 그럼 내가 막 저기 엔지니어링에서 배우는 막 단어들, 이건 자연스럽게 잃어버리게 되는 거야. 그것은 내가 더 많은 영문학적인 정보를 얻기 위해서 체계적으로 이 정보를 그냥 없애버린다라는 거지. forgetting을 해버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정보를, 더 많은 정보를, 나한테 관련이 있는 내가 필요한 정보, 이거를 차곡차곡 쌓게 된다는 거지. 그래서 meaningful learning이 이루어지려면 적어도 두 가지가 이루어져야 돼. 첫 번째는 learners have a meaningful learning set. 어떤 learning set가 자체가 meaningful 해야 돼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learners relate the new task to what they already know. 내가 어떤 새로운 task를 내가 이미 알고 있는 task하고 관련 있는 내용이라면 훨씬 더 meaningful 해진단 말이야. 또 하나는 the learning task itself is potentially meaningful to the learners.
이 learning task 자체가 학습자에게 매우 의미 있어야 돼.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내가 knowledge structure하고 관련이 있어. 영문학과 사람이라면 영문과 관련된 내용을 내가 학습을 한다면 훨씬 의미 있단 말이야. 내가 경영학과야. 그럼 경영학과하고 관련 있는 내용이라면 내가 훨씬 의미 있단 말이야. 그죠? 그런데 내가 이미 알고 있는 내용하고 더 관련이 있어. 그러면 이거는 굉장히 의미 있는 학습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의미 있는 학습, 내가 이미 알고 있는 거하고 관련이 있고, 내가 지금 관련 있는 내 knowledge structure하고 관련이 있고, 그렇다면 이렇게 meaningful learning이 되고, 이 meaningful learning이 되면 훨씬 더 retention이 쉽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 retention 또는 long-term memory. 이런 long-term memory로 가고 retention으로 가는 것은 어떤 concrete한 구체적인 reinforcement가 없더라도 retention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이 어시벨이 주장하는 것은, 어시벨이 주장하는 이 포섭 이론은 그 behavioralism에서 얘기하는 reinforcement가 없어도 reinforcement, 어떤 내가 원하는 이 뭐 뭐지, 칭찬이라든지 "어, 잘했어, 잘했어", 막 걸음마를 뛰었을 때 "잘했어, 잘했어" 하는 것, 이런 reinforcement가 없더라도 이게 나한테 의미가 있어. 내가 공부하는 학문하고 관련이 있어. 내가 이미 알고 있는 내용과 관련이 있어. 그렇다면 이것은 자연스럽게 retention이 되고 내가 포섭해서 learning 이 long-term memory 안에 집어넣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어시벨이 주장하는 것이고요. 또 어시벨이 주장하는 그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가 forgetting이야. 우리가 어떤 내용을 잊게 돼, 우리가 배우는 내용들을 뭐 다 내 머릿속에 넣을 수가 없잖아요. 그쵸? 자연스러운 거라는 거죠. 내가 이만큼 내용을 내가 공부를 했다면 어느 정도는 잊어버리는 게 굉장히 당연하다는 거예요. We cannot say that meaningfully learned material is never forgotten. 그러니까 아무리 의미 있게 학습을 한다고 해도 그 내용을 내가 모두 다 long-term memory에 넣는 것은 불가능해. 이 forgetting은 take place in a very intentional and purposeful manner. 이 forgetting이 일어나는데 이 forgetting 자체도요, 포섭 활동의 일부라는 거야. 내가 이만큼 내용을 학습을 한다면 내가 계속 내용이 들어올 때 뭐는 빼고 뭐는 집어넣고 뭐는 빼고 뭐는 집어넣고 이런 포섭 활동의 하나의 과정으로서 forgetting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이 forgetting은 매우 intentional, 의도적인 것이고 purposeful, 매우 목적이 있는 방식으로 forgetting이 일어난 것이다. 그래서 이 forgetting은 매우 universal한, 매우 보편적인 특성이 nature고요. 우리의 본성이야, forgetting은. 그리고 이 forgetting은 매우 체계적인 forgetting으로 일어난다. 이 forgetting은 subsumption의 포섭 활동의 하나의 과정으로서 일어나는 것이고 이 obliterative stage로서 subsumption의 이렇게 없애는 하나의 stage로서 일어나는 것이 바로 forgetting이다. 어? 이 forgetting은 우리가 그 least common denominator를 만들기 위해서 가장 공통 분모로서 필요한 내용만 남기려고 내가 체계적으로 잊어버리게 된다라는 거예요. 브라운은 이거를 어슈벨은 obliterative stage of subsumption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브라운은 이걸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cognitive pruning 작업이라고 그래. 우리가 인지적으로 가지치기를 한다라는 거예요. 필요한 저것만, 필요한 것만. Pruning이라는 것은 unnecessary clutter를 제거하는 거야. 그리고 clearing of the way for more material to enter the cognitive field. 이 cognitive field에 더 많은 정보를 넣기 위해서 clearing하는 작업이 바로 pruning이다. 우리가 왜 나무 가지치기 하잖아요. 응? 나무 가지치기 하는 이유는 뭐야? 더 잘 자라게 하려고. 그죠? 더 많이 꽃이 피고 더 많이 나무가 풍성해지게 하려고 가지치기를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더 많은 정보를 얻기 위해서 pruning 작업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pruning이라는 것은 이 subsumptive forgetting입니다. 어? 가지치기라는 것은 우리가 포섭을 위한 포섭적인 forgetting이고 이 pruning은 매우 체계적인 것이다. 그래서 어시벨이 주장하는 것은 뭐냐면 효과적인 학습은, effective learning은 적절한 최적의 pruning procedure를 promoting을 하면 우리가 효과적인 학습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 그지? 그래서 의미 있는 학습을 하는 것이 가장 좋은 학습이고 이런 의미 있는 학습 과정 중에 일어나는 것이 바로 systematic forgetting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데 우리가 보게 되면 어떤 언어적인 학습에 있어서 보면 어떤 것은 굉장히 forget이 잘 돼. 그리고 어떤 학습은 굉장히 forget이 좀 천천히 돼요. 왜 그럴까요?
어시벨은 어떻게 설명을 하냐면 interactive orientation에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단어보다 idiom을 훨씬 더 잘 기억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말을 할 때 단어 단어 얘기는 안 한단 말이야. 그지? 우리가 말을 할 때 보통 phrase로 얘기를 하고 sentence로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phrase로 외웠을 때 훨씬 더 long-term memory 안에 더 많이 자리 잡게 된다는 거야. Retention을 훨씬 더 오래 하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고 또 subtractive bilingualism 뭐냐면 이게 반대말이 additive bilingualism인데 언어를 이중 언어를 학습하는 데 있어서 이게 자연스럽게 언어를 안 쓰게 되면 내가 한국어를 쓰다가 그 이중 언어 이제 미국에 가가지고 이제 영어를 공부를 하게 된단 말이에요. 특히 어린아이가 그렇게 되면 interaction이 어때요? Second language로만 훨씬 더 많이 이루어진단 말이야. 그러면 모국어에 대한 interaction이 없어져. 그럼 자연스럽게 subtractive bilingualism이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어? 첫 번째 모국어는 자연스럽게 attrition이 일어난다라는 거죠. 어? Attrition. 언어적인 마모라는 거지. 어? Interaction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하나의 언어는 마모가 돼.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subtractive bilingualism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슈벨이 주장하는 것은 뭐냐면 끊임없이 interaction 해줘야지만이 끊임없이 우리가 어떤 내용들을 의미 있게 학습을 해줘야지만이 그 두 가지 언어를 다 끌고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어시벨이 주장하는 내용은 이 포섭 과정이고 이 포섭 활동을 통해서 학습이 이루어지는데 이 포섭을 가장 최적절하게 하려면 pruning 작업이 이루어져야 되고 이 pruning은 적절하게 이루어져서 language attrition, subtractive bilingualism을 통해서 언어는 학습이 되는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는 겁니다. 다음으로 나오는 것이 이제 constructivism이에요. 이 constructivism에서는 어떻게 설명하고 있냐면 지금까지는 우리가 관심이 어디에 있었냐면 인지적인 내용이 있었어. 우리 인지 활동에 관심이 있었어요. 근데 이 로저스는 어디에 관심을 더 두고 있냐면 인간의 affection, 정의적인 측면에 더 관심을 두고 있어요. 우리의 감정 상태. 인지는 비슷비슷하다. 우리의 인간의 인지는 비슷비슷해. 그런데 어떤 감정 상태냐에 따라서 학습이 잘 될 수가 있고 잘 안 될 수가 있고 성공적으로 될 수가 있고 성공적이지 못할 수가 있단 말이야. 얼마나 많이 학습할 수 있냐? 학습의 양도 이 affection에 따라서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응? 그래서 이 로저스는 cognition보다는 이 affection에 더 포커스를 두고 있어요.
그래서 언어 학습의 구성주의적인 입장이라고 그래. 그리고 가장 대표적인 학자가 로저스가 있고 비고츠키가 있고요. 그 초점을 두는 것이 이 social context, interactive activity에 더 포커스를 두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무엇을 가르친다, 무엇을 학습한다, 인지적으로 어떤 내용을, 어떤 컨텐츠를 학습하고 배우고를 떠나서 우리가 더 관심을 두어야 되는 것은 인간 자체, whole person, 이 인간이 어떤 감정 상태에 있느냐, 이 whole person의 포커스를 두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로저스가 얘기하는 이 pedagogy는 학습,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transformative pedagogy예요. 변화시키는, A 상태에 있던 것을 B 상태로 가게끔 하는 transformative pedagogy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학습의 목표는 어디에 있냐? 변화에 있다라는 거야. 변화를 용이하게 하고 학습을 용이하게 하는 것에 교육의 목표를 둔다. 그래서 학습이라는 것은 what to learn, 어떤 것을 배우는 것이 포커스를 두는 것이 아니라 being taught, 어떤 컨텐츠에 포커스를 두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학습을 하느냐에 더 포커스를 둔다는 거야. 아이들한테 무엇을 가르치냐? Learning how to learn. 학습하는 방법을 가르친다는 거지. 학습하는 방법을 가르치는 것이 어떤 내용을 학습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teacher는요, need to become facilitator of learning through the establishment of interpersonal relationship. 학습자와 교사자와 계속 이런 interrelationship, interpersonal relationship을 형성함으로써 학습을 더 용이하게끔 하는 것이 바로 교사자의 역할이다라고 이 humanistic psychology, 이 로저스가 주장하는 인본주의적인 심리학에서 주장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로저스가 강조하는 부분은 바로 context예요. 학습이 이루어지는 context가 중요하다. Context가 정말로 잘 이루어지면 학습자의 affection이 매우 안정적이고 즐거운 상태에 있는 context라면 human beings will learn everything they need to.
학습자가 필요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학습할 수 있다. 그래서 교사자는 facilitator가 돼야 되고 context가 nurturing하는 context를 제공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그런데 이 nurturing한 context에서는 끊임없이 interaction을 통해서 의미를 만들어 나가야 된다. 그래서 학습이라고 하는 것은 최적의 학습, effective 한 learning은 무엇이냐? How to learn을 학습하는 것이다. What to learn을 학습하는 것이 아니고. 그래서 뭔가를 direction, 뭐 stimulus response, 뭐 reinforcement를 주는 response를 계속 조작하는 이런 direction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의미 있는 컨텐츠를 계속 제공해서 direction을 주는 것이 아니라 directive가 없어. Non-directive approach야. 교사자는 어떻게 하면 학습한 것이 더 효과적으로 이루어질 것이냐는 컨텐츠를 주고 context를 주고 interaction을 끊임없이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competition이 없어. Direction이 없어. 이런 어떤 nurturing context를 주어지게 되면 충분히 어떤 컨텐츠도 다 학습이 가능하다라고 주장하는 것이 바로 로저스의 Humanistic Psychology예요. 그러니까 Humanistic Psychology인 거야. 우리 Behavioralistic Psychology, 그다음 Cognitive Psychology는 인간의 cognition에 포커스를 두었어요. 로저스가 얘기하는 것은 인간 자체 포커스를 두는 거야. 인간이라는 것은 생각뿐만이 아니라 느끼는 동물이라는 거죠. 우리는 affection이 있는 animal이라는 거야. 그래서 이 affection을 가장 편안하게 하고 즐겁게 해주는 이 환경이 되면은 어떤 언어도 어떤 컨텐츠도 어떤 학습도 가능하다라고 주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그 학습 이론 세 가지 학습 이론 봤어요, 우리. 그죠? 이거 우리 챕터 4에서는 language를 포함한 모든 학습에 대한 이론을 설명한 거예요. 그죠? 그래서 대표적인 심리학자들을 제가 얘기를 했어요. 파블로, 스키너, 어슈벨, 로저스. 이 학자들이 주장한 학습 이론들을 우리가 살펴봤어요. 대표적으로 파블로는 classical conditioning을 통해서 자극과 반응의 반복을 통해서 학습이 이루어진다. 스키너는 operant conditioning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conditioning이 조작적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거지. reinforcement를 어떻게 해주느냐에 따라서 이 이 behavior가 반복이 된다. Punishment를 주는 것이 아니라 instruction이 굉장히 프로그램화돼 있어. Reinforcement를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서 조작된 환경에서 학습이 반복될 때 학습이 이루어진다. 이것이 스키너의 operant conditioning을 통한 학습법이 되겠죠. 다음에 나온 게 이제 인지 심리학에서 나온 거예요. 어슈벨이 얘기한 것은 우리가 학습을 할 때 rote learning이 아닌 meaningful learning을 할 때 매우 powerful한 learning이 일어난다. 이 meaningful learning은 subsumption 로서 설명이 되죠. 그래서 끊임없이 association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굉장히 중요한 개념으로 pruning 작업 그리고 forgetting 작업이 이 subsumption의 하나의 단계로서 일어나는 것이다. 설명을 했고요. 마지막으로 constructivism. 이 구성주의적인 입장에서는 이 로저스 대표적인 학자가 설명한 것이 바로 우리는 어디에 포커스를 둬야 된다? Learning how to learn. 학습은 어떻게 하는 것이 학습이다 라는 것에 포커스를 두고 인간 자체, whole person에 포커스를 둬서 인간이 어떤 환경에 있을 때 학습이 잘 이루어진다. 이렇게 이런 부분들에 더 포커스를 두어서 설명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Empowerment는 뭐야? 그러니까 우리가 학습하는 데 있어서 파워가 분산이 된다라는 거죠. 선생님의 파워가 학생들하고 이렇게 분산이 돼요. 그죠? 그래서 학습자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게 되는 부분들을 설명이 되는 것이 바로 이제 constructivism에서 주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챕터 4에서는 크게 세 가지 behavioralism, cognitivism, constructivism 이 세 가지 이론을 통해서 학습은 어떤 것이고 학습은 어떻게 이루어진다 라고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 이해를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우리가 중간고사를 볼 거예요. 그래서 챕터 1부터 챕터 4까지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 되고요. 특히 챕터 2, 3, 4에 좀 중점을 두시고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